이게 저기 정확하지 않아서요.
예, 그러시죠.
네. 자, 지금 아까 인허가 얘기하셨는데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이전 철회하도록 의견 냈죠.
제가 이제 개설을 담당하는 이제 담당자가 아니어서 그 부분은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데는 제가 한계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다고 할 때는 맞다고 다 알고 계셔서 대답하시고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국민권익위원회에서 화상경마장에 대해서 반경 500m 이내에 6개 유치원, 초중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아파트가 밀접한 생활권역이어서 이전 철회 의견을 냈는데 그건 모르신다?
그 얘기는 들었습니다.
들었죠?
예, 권익위원회
본인이 그러면 아까 본인이 본부에서 근무하신다 그랬고 저 과장님도 본부에서 근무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TF팀을 꾸려서 용산에서 근무하시죠? 용산 일에 관한 TF팀의 팀장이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TF 팀장, 예, 그렇습니다.
저분도 아니고? TF는 따로 있나요?
따로 있습니다.
그러면? 따로 있습니까?
예.
그러면 TF팀을 따로 꾸리는 거는 이례적인 일이죠?
저희 회사에 TF팀이 많이 있습니다. 가끔, 예, 예.
TF팀을 많이 했어요? 자, 그리고 한국마사회에서는 이 용산 화상 경마장과 관련해서 지역 주민의 동의 없이 개장하지 않겠다고 약속한 사실이 있어요. 없나요? 또 그건 모르시죠? 있나요? 없나요?
일단 그 부분 앞전에도,
있죠? 들었죠? 전에 들었죠? 전에서라도 들었죠?
네, 전에서 들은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또 하나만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지금 경비업체만 처벌을 받았어요. 저희가 문제 지적을 해서. 그래서 또 일반 그 경비 영업정지까지 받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의원으로서는 참 부담이 됩니다. 물론 그게 법적으로 너무나 문제가 심각하니까. 다 하나만 묻겠습니다. 용산 화상 경마장의 경비들의 모든 감독, 관리 감독은 경비업체가 못했다는데 어느 게 맞습니까? 용산지사에서 마사회 용산지사의 전권이었고 그래서 그 경비원들이 전부 본인들이 경비업체와는 자신들이 지시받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경비업체에서는 아무것도 그 경비원들에 대해서 제대로 지시하거나 관리 감독을 할 수 없었다고 하는데 어떤가요?
그래서 이제 그 도급법하고 파견 근로자 보호에 관한 법률하고, 예, 이제 법률 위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경비 용역을 관리함에 있어가지고, 회사라든지 경비업체의 대리인을 통해서 업무 지시를 하도록 저희가 지침이 내려가 있고요.
어떤가요? 네.
만약에 그걸 위배했는 그런 사항이 있다 그러면 이제 파견 근로자 보호법에 위반될 소지가 있습니다.
법에 위반돼서. 그래서 안 하셨다. 안 하셨다는 거예요?
그 했는가 하는 부분은 제가 이제 담당이 아니니까.
회장, 사장님 오셔요.
예.
안 하셨다는 거 또 모르는, 분리하면 또 모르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질문에 대해서 다 맞나요?
예, 맞습니다.
경비업체
예. 제가 좀 추가적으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경비업체에서 모든 그 경비원들의 지금 이게 그러니까 찬성 집회와 또 그 교육감이 왔을 때 고성을 지르고 난리를 부리면서 찬성해야 된다고 했던 사람들이 이 경비원들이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그것에 대해서 경비업체에서 관리 감독하신 거예요?
아닙니다.
그렇죠. 말씀해 보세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는 지금 현재 오늘 여기 이유한 팀장하고 김대호 과장은 마사의 본부 전국의 30개 경마장을 운영하는 실무 책임자들입니다.
네.
그런데 이력서를 저희 회사에서 퇴사할 때 줄 때는 용산지사의 TF 단장이 이 사람들을 이렇게 좀 추천해서 경비회사에 쓸 수 있도록 채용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메일을 우리 김대호 과장한테 줘서 김대호 과장이 제 밑에 있는 우리 김 차장한테 보내준 겁니다. 그렇게 전달됐고요. 정확한 게. 예. 그렇게 전달됐고, 그 다음에 시위를 하면서 지시를 하고 운용을 하는 것은 여기 있는 두 분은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예. 행정팀을 전체 관리하기 때문에 거기서 직접적으로 시설 용산지사에는 용산지사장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특별하게 용산지사가 현안이 좀 크고 하기 때문에 마사에서 TF팀을 운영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TF 용산지사 TF 팀장이, TF 단장이 이런 전체적인 시에 뭐 참가하라 이런 것들은 거기서 용산지사에서 이루어졌지 이분들이 직접적으로 지시할 수 있는 그런 이치 아니다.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마사의 용산 지사에서 지시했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네.
예.
경찰청장님, 이거 지금 다 파악하셨습니까?
예, 다 메모했습니다.
네.